안녕하세요. 학교폭력 보이는 라디오 채널의 진행을 맡은 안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교실에서 친구들끼리 놀다가 발생하는 싸움 또는 갈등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직접 저희 시청자분께서 유튜브 채널에 고민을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갈등에 대해서 남겨주셨는데요. 이 부분을 저희 교사들끼리 조금 더 구체적인 문제 상황을 각색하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영상을 살펴보시고 선생님들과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함께 해주실 담임선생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송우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빅초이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쌤입니다.
네, 방금 되게 짧은 영상이었지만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간단히 얘기해 주실까요?
놀리는 것, 비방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아이들이 사용하는 욕설 이런 걸 한번 짚어봤으면 좋겠고요. 그 주도하는 친구 옆에서 크크크 웃으면서 동조한다고 할까요? 그런 친구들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오늘 대박입니다. 아주 굉장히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 그 맨 마지막에 보면은 학교 폭력 사실을 은폐하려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이따 한번 다시 논의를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각 장면부터 하나씩 볼 텐데요. 가장 첫 번째 본인 사진이신가요?
<laughs> 저를 알아보시겠어요? 사진을 보고 혹시?
더 예쁘다고. <laughs> 네.
<laughs> 아니, 저는 뭐 제가 저 사진을 사실 찍었어요. 연출해서 찍었는데 친구들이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기를 실물보다 낫다라고 막 표현을 하는 걸 보면서 아, 내 외모에 대해서 굉장히 큰 문제가 있나라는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안 그렇죠? 안 똑같죠?
네.
아유, 아, 전혀 아니죠.
<laughs>
네, 이런 사진 올리는 학생들의 심리는 어떤 심리일까요?
재밌는 거죠. 일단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 기기나 이런 걸로 언제든지 조작할 수가 있고 그, 그 결과물이 좀 우스꽝스럽게 나오니까 그거를 또 자랑하고 싶은 마음도 보이고 또 같이 낄낄거릴 친구가 있으니까 공유하면은 그걸 가지고 한참 대화를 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를 내세우고 싶은 면도 보이고 웃기고 싶으니까 그런 마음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전문가 선생님, 여러 명 있는 상황에서 이런 행동 자체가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아, 일단 우리가 이런 것들을 어, 공연성이라고 해요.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는 상황을 공연성이라고 하고, 이것을 다른 곳에 전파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이걸 전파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이 상황 자체는 공연성과 전파성만 놓고 봐서도 이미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영표가 그 사진을 올렸는데요. 형미 허락을 받지 않고 찍어서 올렸다. 초상권 침해고요. 그 다음에 그 사진을 갖다가 저렇게 다른 어플을 이용해서 왜곡해서 올렸다. 이러면은 이게 명예훼손과 모욕에 해당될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현재 학교폭력법에서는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폭력 정보 등 신체, 정신, 재산상의 피해를 입은 경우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음란폭력 정보 등이라고 해서 굉장히 포괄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떤 신체 정신상의 피해를 보게 되면 다 거기에 해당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지금 사진을 인위적으로 바꾼 것은 막 아까 우리 형미쌤이 내가 저렇게 못생겼나라고 고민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 자체가 벌써 학교폭력과 연관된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사진이 올라오는 순간 많은 친구들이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나요?
어, 일단 저는 아이들이 뭐 혐짤? 저런 표현을 쓰는 것을 본인이 안다면 굉장히 상처받을 일이잖아요. 그런 말들을 아이들이 다 하는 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음. 음.
저는 수박도 나오고 신발도 나오고 초성욕도 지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손가락 욕 같은 거 하는 거 보면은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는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 저걸 가지고 누가 마음이 상했다, 기분이 나빴다 하면은 학교폭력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욕은 안 쓰는 게 낫습니다.
저기서 제일 큰 문제는 외모 평가예요. 빠았다, 얼굴 빠았다 그런 표현도 있고, 그 다음에 실물보다 낫다 그런 표현을 한 건 이미 사실 외모가 예쁘지 않더라도 그런 말 하는 아 죄송해요. <laughs> 어, 그런 말 자체가 벌써 명예훼손이에요.
조심해야 돼. <laughs>
음.
그리고 실제 그렇지도 않은데 그런 표현을 썼다는 것은 바로 이제 모욕에 해당되는 거고요. 두 번째 저 밑에 보면 이제 영표가 자꾸 크크크크 하는데 여기서 크크크크는 사실은 동조예요.
음.
그러니까 나도 그 말을 한 거랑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 당연히 학교 폭력에 관련이 됩니다.
음.
아, 그러면은 욕설 말고
음.
예.
그냥 웃는 것도 다 학교 폭력에 해당될 수 있다는 얘기세요?
예, 가능합니다. 예.
아.
그렇죠. 기분이 나쁘니까 피해자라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아, 아 맞춤법 극혐입니다.
맞춤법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지금 욕설 쓰다 생각이 났는데 저도 욕을 되게 잘 쓰는 편이었습니다.
<laughs> 반말형, 네.
<laughs> 왜냐면은 친구들 사이에서 욕을 쓰지 않으면은 왠지 도태되는 느낌? 같이 못 어울릴 것 같고. 그런데 이게 한 살 두 살 나이가 먹다 보니까 어느 순간 욕 쓰는 모습이 되게 창피한 거예요.
네.
차츰차츰 채팅방 상황에서도 줄어들더라고요. 자기가 부끄러운 걸 깨닫는 거죠. 아직은 우리 친구들이 많이 부끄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 쓰고 있으니까. 근데 누군가가 철이 조금 먼저 들기 시작하면서 표현을 바꾸면은 예, 천천히 바뀌지 않을까 싶은데 빨리 바뀔수록 좋습니다. <laughs>
<laughs> 네, 다음 장면입니다. 요즘 학생들끼리 이성도 관심이 많은데 어떤 것들이 문제라고 보시나요?
일단 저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지금 모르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런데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거기에 대해서 마치 사실인 양 퍼뜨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 본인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믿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친구가 아니라고 분명히 밝힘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계속 한다는 거는 네, 또 저것도 또 다른 학폭의 예, 시작이죠. 이 장입니다. 이 장.
음, 뭐 학생들 사춘기라고 흔히 얘기들 하잖아요. 그때 이성에 대한 관심 많고 그래서 어떤 속마음은 관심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걸 누군가 꼭 알게 하고 싶진 않거든요. 어떻게 보면 나만의 어떤 비밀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설령 내가 누구를 사귀는 게 사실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함부로 이야기하게 되면 어, 명예훼손에 해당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제 저기 장면에 보면 뭐 봤다더라 뭐 이런 것까지 있는데 실제 봤는지 안 봤는지는 모르죠. 그렇지만 어쨌든 나중에 그것이 거짓말일 경우에는 어, 아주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는 어떤 그런 케이스입니다.
뭐 이게 범죄, 뭐 학교 폭력 관련이 아니더라도 아이들이 친구 관계도 되게 어색해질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냥 친구였는데 소문이 남으로 인해서 그 친구랑 친하게 지내는 게 부담스러워지기도 할 거고, 실제로 만약에 좋아하는 친구가 따로 있으면
음,
그렇죠.
그렇죠.
아, 그 친구랑 이제 맺어지지 못할 거 아니에요.
아, 평생 원망을 하나요, 그러면?
아, 그, 예, 예, 학교 폭력뿐만 아니라 그냥 사, 그냥 간단했던 친구 관계도 어그러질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잘못된 소문을 올리는 친구도 있고 그 소문을 이렇게 전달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소문을 낸 친구도 또 학교 폭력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을까요?
예, 전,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전파성이라는 거 있죠. 다른 사람한테서 알려질 수 있는 가능성, 그, 그 전파성에 의해서 말을 옮긴 사람들은 당연히 해당이 됩니다.
초대됐을 때 기분은 어떠셨나요?
아, 처음에는 초대되고 무슨 상황인지 몰랐는데 왜 초대받았는지 아니까 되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민망하기도 하고 화도 나고 해서 거기에 더 이상 있고 싶지가 않았었어요.
음, 왜 나가셨나요?
아니라고 계속 말해도 이게 안 먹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짜증이 올라오더라고요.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이 나가는 거니까 나갔는데 또 부르더라고요. <laughs> 네, 뭐 별로 좋지 않죠, 기분이.
승우도 나가고 형민도 나가고 이제 남은 친구들끼리 걱정을 하다가 방을 폭파시키자고 했는데요. 이거는 문제 되는 상황일까요?
어, 요즘은 기술이 좋아서 카톡방 기록도 남는다고 하던데 저 아이들이 자기에게 불리한 사실을 숨기려고 나간 거잖아요.
음,
어, 저 행동 자체가 나중에 그 기록을 보면은 오히려 더 수상해 보이지 않을까요?
음,
음.
좀 보면은 서로 이제 제일 마지막에 나가려고 하잖아요. 되게 아이들 같기도 하고 누군가는 저걸 또 캡처해서 갖다 주거든요.
음.
네, 아이들 마음이 잘 드러나는데 다 선생님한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아기새.
<laughs> 네.
예. 예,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에 보면요. 학교폭력 현장을 보거나 그 사실을 알게 된 자는 학교 등 관계기관에 이를 즉시 신고해야 된다라고 돼 있어요.
음.
즉 방폭을 한다는 얘기는 그걸 은폐한다는 거거든요. 예, 저거는 현행법률 위반입니다.
저렇게 세 명이 남았을 때 두 명이 나가고 영표가 나가지 않고 선생님께 신고를 하게 된다면 영표는 다른 두 명보다 조금 나은 친구라고 <laughs> 볼 수 있나요?
아, 그 뭘, 자기의 잘못된 부분까지 캡처해서 전달을 한 거면은 그래도 조금 반성하는 기미가 있다고 인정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자기가 잘못 얘기한 부분은 교묘하게 빼고 캡처를 한다면 더 나쁜 거 아닐까요, 그게?
음. 음, 보통 그렇게 많이 하죠. 자기 자, 잘못은 좀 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네.
음.
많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스엔에스상 또는 정보통신망에서 일어날 수 있는 학교폭력 갈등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와 관련해서 학생들한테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뭐 지도 방안이나 해결 방안에 대해서 선생님들께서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저 친구들을 지도한다면은 피해를 당했다면은 분명히 하지 말라고 두 번, 세 번 이렇게 여러 번 말을 하라고 할 것 같아요. 제가 분명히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친구들이 계속 저렇게 한다는 건 학교 폭력이거든요. 그 거부 의사를 분명하게 밝히고 그 놀린 친구들이 문제지 놀림 당한 제가 문제는 아니었거든요. 친구들이 스스로 좀 마음을 다잡았으면 좋겠어요.
친구들이 비방이나 욕설을 한 장면과 내가 거부 의사를 표현한 장면을 잘 캡처를 해놔서 나중에 신고를 좀 용이하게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걸 자기가 당했거나 또는 다른 친구가 당하는 걸 봤을 때도 주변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꼭 신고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폭력이 발생하는 주된 사유가 장난이거든요. 소위 말하는 장난. 그런데 그 장난이라도 다른 사람이 기분 나쁠 수 있는 나쁜 말이나 행동은 절대로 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확실하지 않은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옮기는 행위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항상 그것이 이 차로 어디로 가느냐? 퍼나르는 사람에 의해서 이것이 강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남한테 피해가 될 수 있는 말과 행동, 정확하지 않은 정보 절대로 발설해서는 안 되고요. 그걸 퍼나르는 행위가 없으면 사이버상에서의 학교 폭력이 근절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과거가 되었든 현재가 되었든 어, 마음에 약간 뜨끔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그 친구한테 가서 진정한 마음으로 사과를 해주면 그 친구도 마음을 열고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끝으로 이제 선생님들 한마디씩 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단톡방을 만들지 마세요. 단톡방을, 어, 단톡방을 하고 싶으면은 선생님을 같이 좀 초대해 주세요.
<laughs> 깔끔하네요.
선생님이랑 같이 합시다.
<laughs> 본심.
<laughs> 아, 저는 아까 양심의 가책 좀 뜨끔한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상대방이 사과를 받아들여 줄 때까지 사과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가해자는 일순간의 장난입니다. 그러나 피해자는 그 장난에 평생의 마음의 상처를 안습니다.
오늘은 에스엔에스상에서 벌어지는 학교폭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학생분들께서 학교폭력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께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제발.
저 여자 아이돌이에요?
모함?
아, 저기 여, 나야.
네, 영수.
내 여친 사진이야, 저게 지금.
아, <laughs> 아,
네, 블랙핑크 지수.
아, 그래?
항상 그렇죠.